자, 봅시다. 유신고 이공일구 이십 번입니다. 홀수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당시 얘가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얘고 에프엑스 요놈입니다. 이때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. 와, 이 문제는 진짜 유신고에서 자주 나오네. 유신고 수학 선생님이 이 문제를 되게 좋아하시나 보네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공일구 유신고 기출에 이미 한 번 나왔는데 또 나왔단 말이야. 그래서 이런 유형은 진짜 잘 정리하세요. 특히 유신고 친구들. 자, 한번 식을 써볼게요. 나누기 문제 나오면 무조건 선생님이 검산식 세우라 그랬죠. 그래서 얘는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를 x 더하기 이 제곱으로 나눴더니 몫이 발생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가 이의 n 더하기 일, 그 다음에 x 더하기 일합니다. 일단 여기서 우리는 ab 값을 먼저 구해야 돼. 맞지? 자, 한번 일단 에이비로 구해볼게. 자, 잘 봐요. 자, 그럼 어떻게 구하냐면 우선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는 항상 이 몫의 앞에 있는 이 부분이 영이 되게끔 하는 숫자를 넣잖아. 맞지? 그래서 내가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. 됐니? 자, 봐봐. x에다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n제곱, 그 다음 마이너스 이니까 사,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 넣으면 이쪽 부분 날라가고요. 여기도 마이너스니까 날라가네. 영 이렇게 되시겠다. 근데 어차피 얘는 어, 이의 마이너스 이의 거듭제곱이라 절대 영이 될 수가 없어요. 음, 예를 들면 이런 거지. 마이너스 이의 일 제곱, 마이너스 이의 이 제곱, 아무리 거듭제곱 해도 절대로 영을 만들 수가 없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음. 결과적으로 얘가 영이 돼야 돼, 얘가. 따라서 아, 사 빼기 이에이 더하기 b가 영이 돼야 되네. 근데 제가 항상 말하지만 미지수는 줄일수록 좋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 b라는 문자 대신에 내가 한 문자로 정리해서 이렇게 쓸게요. 무슨 말 이해되니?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대입을 해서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자, 잘 봐라. 그럼 x의 n제곱, x제곱 더하기 ax, 그 다음에 b 대신에 얘 쓰니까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에이는 x 더하기 이죠. 나머지는 뭐 그대로 한번 더 쓸게요. 이의 n 플러스 일 x 더하기 됐니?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뭐냐면 내가 넣을 수 있는 숫자가 되게 한정적이야. 맞지? 마이너스 이밖에 못 넣는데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? 봐봐. 얘가 무조건 인수분해가 될 수밖에 없어요. 얘가. 왜냐하면 이 x 더하기 이라는 인수를 약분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주셔야 돼. 근데 사실 그냥 간단히 생각해도 봐봐. 이 식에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니까 얘가 영 됐죠. 맞지? 그럼 그 말은 뭐냐면 아, 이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라는 식에다가 우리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더니 얘가 영이 된다는 소리는 아, 얘가 어떤 인수를 갖는다? 얘도 x 더하기 인수를 가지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니까 이 식이 영이 된다는 소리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래서 얘는 무조건 x 더하기 이로 인수분해가 될 수밖에 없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음, 그러면 자, 그럼 일단 인수분해 하기 전에 일단 얘를 좀 정리를 좀 해볼 건데, 어, 나는 얘를 한번 이로 한번 묶어볼게요. 이렇게 이로 묶으면, 자, 일단 얘 이로 묶으면 a 빼기 이가 될 거고, 잘 써볼게. 이렇게 그 다음에 크로스로 했을 때 a가 나오나요? 그대 해보면 나와요, 안 나와요? 당연히 나오죠. 에이엑스 빼기 이엑스인데 여기 이엑스니까. 오케이. 그래서 인수분해가 이런 식으로 되시겠다. 됐나요? 확인해보면 알죠. 음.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끝났네. 아, 그럼 얘가 이제 공통으로 다 있으니까 얘를 다 약분시킬게요. 양변을. 알겠니? 자, 이제 마무리 해볼게. 잘 봐. 자, 그럼 식이 이렇게 유도가 되겠죠. 그러면 좌변에는 xn제곱이랑 이제 얘 날라갔으니까 얘만 남겠죠? x 더하기 a 빼기 이는 얘 두 개 있는데 하나 약, 날리니까 나누니까 x 더하기 이 목, 그 다음 얘 나누니까 얘만 남겠죠? 요렇게. 그 다음 이제 또 우리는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해야겠죠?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n제곱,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 더하기 a가 될 거고, 마이너스 이는 마찬가지로 양 날라가고 얘는 이의 n 플러스 일만 남겠네요. 여기까지 이해되니? 자, 잘 봐라. 자, 이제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 n은 홀수래죠. 홀수. 그러니까 얘가 홀수라는 뜻은 항상 이 부호는 음수라는 소리야. 왜냐하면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. 예를 들면 만약에 마이너스 이의 일 제곱, 마이너스 이의 삼 제곱, 마이너스 이의 오 제곱 이렇게 해도 항상 부호는 이렇게 되잖아. 이렇게 이렇게 이해되나요? 그래서 그냥 홀수 지수, 홀수 제곱이기 때문에 부호는 그대로 음수야. 그래서 얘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. 이런 것도 좀 연습하셔야 돼. 마이너스 이의 n제곱 이렇게 그냥 마이너스만 빠져나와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. 항상 홀수 제곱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사 더하기 a고, 자, 이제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지수 법칙, 얘는 또 이렇게 바꿀 수 있죠. 이의 n제곱 곱하기 이의 일 제곱. 밑이 똑같을 때 곱하기면 우리 지수끼리 더한다고 배웠잖아요. 맞지? 그래서 얘는 이의 n제곱 곱하기 이의 일 제곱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, 또 나눠. 얘를 똑같이 나눠요. 그럼 좌변에 음수 분배하니까 사 빼기 a는 이가 되면서, 아, 따라서 우리는 a가 이라는 사실도 알 수 있는 거예요. 됐나요? 그 다음에 여기 이제 b값이 궁금한데 애초에 우리가 맨 처음에 구했던 이 식 있죠? 이 식에다가 a에다 이를 넣으니까 b는 영이라는 값을 알 수 있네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? a에다 이 넣으니까 b는 영. 됐어요? 그래서 이십 번에, 어이구, 내가 이십 번에 답을 한 번에 다 구해버렸네? 음, 하여튼 그래서 결과적으로 잠깐만, 으, 저 답은 그래도 맞게 풀었는지 확인해야 되니까. 음, 그래서 이십 번의 답은, 아, 이십 번에 이 번의 답은 a는 이, b는 영이고요. 그 다음에 문제에서 에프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고 했으니까, 어, 에프엑스에다 채워넣으니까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몇이니? 사 빼기 사니까 영이네요.
됐습니까? 그래서 일 번 답은 영이고 이 번 답은 a는 이, b는 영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음. 어, 이 문제가 어, 생각보다 되게 자주 나오네, 유신고에서. 그래서 일단은 마이너스 일을 통해서 식을 관계식을 잡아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미지수는 줄일수록 좋으니까 미지수 줄여서 정리한 다음에 꼭 이거를 약, 약 이렇게 나눈다는 의미를 꼭 기억하세요. 패턴이니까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래서 인수분해해서 그대들이 이거 홀수 제곱일 때 항상 마이너스라는 거, 이런 개념도 좀 정리하셔야 이제 앞으로 나중에 좀 더 어려운 문제 풀 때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